안녕하세요 여러분, hakonyang 모델 메이입니다. 이렇게 감귤밭에 왔어요. 예! <laughs> 오늘 메이크업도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귤이랑도 잘 어울리고. <laughs> 오늘은 저 혼자 한 게 아니라 학생과 함께 메이크업을 준비한 거예요. 너무 기대되시죠? 그럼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고고!
안녕하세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hakonyang
모델 메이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메이크업은 방금 메이가 이야기해줬는데 저는 못 들었어요.
음. 아, 음.
그러니까 한 번만 다시 얘기해줘요.
네. 감귤밭과 잘 어울리는 제주 감귤 메이크업을 한번 준비해봤어요.
어? 네. 제주 감귤 메이크업, 오렌지 컬러를 이용하지만 오렌지 음. 컬러가 강하지 않아 아주 상큼한 그런 바로 제주 감귤 메이크업입니다.
오.
아, <laughs> 우리 오늘 인트로 너무 길어요.
<laughs> 아, 네, 그러네요.
지금 네, 메이크업 빨리 하러 가봐요, 우리.
<laughs> 네, 그럼 빨리 가보도록 할게요.
<laughs> 네.
고고!
파운데이션 전 메이크업 베이스 대신 페이스 컨디셔닝 크림을 이용해 줄 거예요. 촉촉하게 보습이 되면서 약간의 톤업 기능도 있기 때문에 보습과 메이크업 베이스의 단계를 좀 더 간편하게 하나로 묶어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제품을 얼굴에 얇게 펴발라 줄게요. 메이크업 전 boosting 제품으로 사용하는 거라 너무 많은 양을 바르면 밀릴 수 있어요. 소량만 사용하도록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꼼꼼히 블렌딩해서 발라주셨다면 손의 온기로 얼굴을 감싸 흡수를 도와 마무리해주시면 더욱 효과적이에요. 뽀송한 피부를 만들어주기 위해 매트한 타입의 파운데이션을 사용해줄게요. 아까 발라준 스타트업 제품이 밀리지 않도록 퍼프를 이용해 톡톡 두드리며 발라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톡톡 두드려 발라주시면 밀착력도 높아지고 좀 더 얇게 발리지만 손이나 납작한 퍼프로 밀어서 바르면 밀리거나 너무 두껍게 발릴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번 메이크업은 너무 갸름한 얼굴보다는 살짝 동글동글 귀여운 느낌을 살려주는 게 좋기 때문에 평소보다 조금 밝은 톤의 쉐딩을 준비했어요. 얼굴 외곽만 가볍게 정리해주신다고 생각하고 넣어주시면 돼요. 만약에 쉐딩이 없다면 오늘만큼은 쉐딩은 생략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도 요만큼만 넣고 마무리할게요. 이미 뽀송한 타입의 파운데이션을 사용해 주었기 때문에 특별히 파우더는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베이스를 마무리할게요. 이번 메이크업은 다른 부분에서 너무나 신경 쓸 게 많으니 가장 비중이 없는 아이브로우는 편하게 그려주세요. 너무 각만 살리지 않으시면 됩니다.
스킨톤과 비슷한 음영 섀도우를 이용해 눈두덩이와 언더에 전체적으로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음영감을 올린다는 느낌이 아니라 정말 부드럽게 눈매를 정리만 하시면 돼요. 리얼 스킨은 굉장히 자연스러운 스킨 톤 컬러라 피부 위에서 컬러감이 많이 올라오지 않아요. 컬러감이 안 올라온다고 너무 많이 바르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피치 오렌지를 이용해 눈 중앙부터 눈 꼬리 쪽까지 은은한 오렌지 느낌을 올려줄게요. 볼터치로 오렌지 느낌을 듬뿍 주기도 하고 아이라인을 강하게 넣을 거라 오렌지 컬러가 빡 들어가면 서로 이렇게 상충하는 느낌이 들 수 있기 때문에 아이 메이크업에서는 노골적인 오렌지는 피하고 이렇게 은은하게 사랑스러운 상큼함으로 워밍업 해주시면 돼요. 옆에 있는 마이 스몰 페이스로 쌍꺼풀 라인 쪽과 언더의 눈꼬리 쪽에 포인트를 넣어줄게요. 포인트 컬러지만 컬러감이 진하기보단 리얼 스킨보다 조금 더 진한 음영 섀도우예요. 부드러운 브라운 컬러라 음영을 넣기는 좋지만 너무 많이 레이어드하면 붉은기가 있는 편이라 오히려 부어 보일 수 있으니 양 조절에 주의해주세요. 오렌지 느낌이 살짝 돌게 포인트를 주고 부드러운 음영까지 완성해 주었다면 이제 아이라인을 그려주시면 돼요. 이번 메이크업에서는 메이가 정말 지금까지 한 적 없는 엄청난 아이라인을 그릴 거예요. 사진에서는 아무래도 눈을 뜨고 있으니까 아이라인을 되게 얇게 그리신 줄 알았죠? 그치만 눈을 감으면 어마무시한 아이라인이 숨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헛꺼풀만 아이라인을 두껍게 그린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쌍꺼풀이 있는 분들 중에서도 메이처럼 이렇게 눈이 말려 들어가시는 분들은 아이라인을 되게 두껍게 그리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오늘만큼은 언니 라인 안 그린 게 더 예뻐요, 혹은 라인 두껍게 안 그렸으면 좋겠어요 라는 말은 하지 않는 걸로. 왜냐면 오늘 메이크업에서는 정말 라인이 빠지면 안 돼요. 포기할 수 없어요.
아이라인은 한쪽은 마커 타입이고 한쪽은 붓펜 타입인 양쪽이 다른 타입인데요. 마커 타입을 이용해 눈 꼬리 쪽을 먼저 그려줄게요. 생각보다 얇고 예쁘게 그려지는 제품은 아니에요. 뭔가 오늘 아이라이너 선택을 잘못한 듯 싶지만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이미 늦었죠? <laughs> 눈꼬리를 수평 형태로 빼주신 뒤 조금 두께감을 주세요. 반대쪽 붓펜 타입을 이용해 눈 앞머리가 잡히도록 눈을 뜨고 그려준 뒤 눈을 감고 다 채워주시면 돼요. 언더는 정말 정말 살짝 눈동자가 시작되기 전까지만 그어주세요. 언더에 하이라이트를 강하게 넣어주기 위해서 아주 강력한 펄 제품인 천사의 별빛을 가지고 왔습니다. 피그먼트와 워터 베이스가 잘 믹스되도록 사용 전에 흔들어주세요. 아무래도 액상 타입이라 다른 피그먼트들보다 가루 날림이 없고 밀착력은 좋지만 흘러내릴 수 있으니 조심해서 발라주세요. 속눈썹과 본연의 눈썹이 잘 어우러지도록 속눈썹을 붙이기 전 뷰러로 살짝 찝어줄게요. 이번 메이크업은 인형처럼 풍성하고 긴 속눈썹으로 만들어주기 위해 눈 앞머리부터 눈 꼬리까지 빈틈없이 속눈썹을 채워줄게요.
이렇게 속눈썹을 다 붙여주신 뒤 뷰러로 한 번 더 찝어서 인조 속눈썹과 본연의 속눈썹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도록 해준 뒤 마스카라를 발라 마무리해주시면 돼요. 이때 마스카라가 떡지게 발리지 않고 자연스럽게 발리도록 주의하며 마스카라를 바른 후 손가락으로 가볍게 잡아서 인조 속눈썹과 밀착되게 정리해주세요. 언더래쉬는 전체적으로 다 사용하지 않고 네 가닥 정도만 사용해줄게요. 가위로 커팅해서 너무 다닥다닥 붙이지 말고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붙여주시면 돼요. 이제 가장 중요한 포인트 블러셔를 넣어줄 거예요. 먼저 러블리 핑크를 볼부터 코까지 이어서 얹어줄게요. 이렇게 일자로 가득 넣어주시는데 포인트는 컬러감을 강약 조절해주시는 거랍니다. 강, 약, 강, 약, 강 이렇게요. 다음으론 총천연한 셀피 오렌지를 이용해 상큼함을 얹어줄게요. 컬러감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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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하게 올라오는 제품이에요. 은은하게 할 수 있도록 온 신경을 집중해서 발라주셔야 해요. 안 그러면 진짜 다 지워내야 하는 재앙이 일어납니다. 브러쉬에 살짝 묻혀주신 뒤 뚜껑에 톡톡 두드려 필요없는 여분을 털어내고 발라주시면 더 자연스럽게 바르실 수 있어요. 짠! 귀엽죠? 이제 오늘의 포인트 주근깨를 찍어줘야겠죠? 펜슬 타입 브라운 아이라이너를 준비해 주신 뒤 너무 진하게 찍히지 않고 살짝 번지듯이 찍히도록 손에 힘을 빼주세요. 너무 진하게 찍으면 주근깨가 아니라 점이 돼버리거든요. 또 한 가지 포인트는 점의 위치나 크기, 진하기를 똑같지 않게 변화시켜주는 거예요. 주근깨는 찍고 싶지 않다면 찍지 않아도 되지만 이번 메이크업에서만큼은 꼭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시크릿 가운과 로즈 캐비어를 이용해 방방 뜨는 느낌을 차분하게 정리하면서 귀엽고 소녀스러운 느낌으로 마무리해줄게요. 로즈 캐비어를 입술 중앙에 먼저 발라준 뒤 블렌딩 해주세요. 그리고 시크릿 가운을 이용해 입술 외곽 쪽에 발라줍니다. 이때 입술 외곽은 자연스럽게 흐려지게 해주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로즈 캐비어를 입술 중앙에 한 번 더 덧발라 입술의 중앙이 도톰해지면서 입체감이 살아나도록 마무리해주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하쌤이 해주신 감귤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어때요? 감귤이랑 잘 어울리나요? <laughs> 지금은 앞머리가 없는데 야외 촬영 나갔을 때는 앞머리 가발이랑 이렇게 베레모까지 쓰고 나갔었어요. 그럼 한번 이렇게 장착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귤! 제가 딴 귤이에요. <laughs> 맛이 있을까? 음, 맛있다. 맛있다. 음, 음.